지하철 구석에 앉아있던 한 노숙자. 그 낡은 외투 속 얼굴을 보는 순간 제 심장이 멈췄습니다. 그 사람은 제 아버지였습니다. 퇴근길 하루 종일 쌓인 피로에 몸이 무겁던 날이었습니다. 사람들로 붐비는 지하철 한 칸. 구석에 낡은 모자를 깊게 눌러쓴 한 남자가 앉아 있었죠. 지나치려던 순간 문득 시선이 멈췄습니다. 거칠어진 손, 굳은 살 박힌 주름진 얼굴. 그리고 너무나 익숙한 눈매. 아, 아버지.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저 고개를 숙이고 손에 쥔 종이컵을 꼭 움켜쥔 채였죠. 10년 전 집을 나가 연락이 끊긴 아버지. 사업 실패와 빚더미 속에서 스스로 가족의 짐이 되고 싶지 않다며 떠났습니다. 그 후 소식 한 번 들을 수 없었죠. 그런데 이렇게 마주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주머니 속 지갑을 꺼내 있던 현금을 모두 쥐어드렸습니다. 아버지 집에 가요. 제발요. 아버지는 끝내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 눈가에는 오래 참아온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지하철역을 매일 찾았습니다. 그리고 결국 아버지와 함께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죠. 세상에 버려진 것 같아도 가족의 손길은 다시 붙잡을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.